안녕하세요. 체대TV입니다. 스포츠의 다양한 분야에서 좋은 경기력을 내려면 유연성이 좋아야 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유연성이 뭔가요? 라는 질문에 서서 손바닥이 지면에 닿는지부터 테스트해보는 허리 유연성을 대표적으로 꼽습니다. 신체에서 가장 중요한 코어인 허리 부분의 가동 범위를 상징적으로 테스트해보는 방법입니다. 유연성이 좋으면 뭐가 좋은가요? 라는 질문엔 다음과 같은 효과가 있다고 알려줍니다. 첫째, 가동 범위가 넓으면 같은 운동을 해도 힘을 효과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유연성이 좋으면 몇 가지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가동 범위가 넓어진다는 것입니다. 관절과 근육의 가동 범위가 조금이라도 좋으면 매우 넓은 범위를 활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상 방지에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외부 충격에 몸이 유연하게 반응한다면 근육의 심각한 부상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근육과 관절의 가동 범위가 늘어난다면 혈액순환이 잘 되어 땀도 많이 나서 같은 시간에 운동을 해도 더 효과적입니다. 제자리 멀리뛰기에서도 당연히 유연성이 좋아야 더 멀리 뛸 수 있습니다. 점프 시 팔의 백스윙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때도 역시 어깨의 유연성이 좋아야 크고 빠른 스윙이 가능하고 착지 전 무릎을 쭉 뻗어 조금이라도 더 멀리 발을 뻗는 자세에서도 유연성이 좋아야 됩니다. 250cm 이상부터 3m 이상까지 착지 전 상체와 허벅지의 밀착 정도를 한번 관찰하여 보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유연성만 좋으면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이 좋아진다는 아니지만 이 영상들을 보시면 유연성이 왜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지 확인되실 겁니다. 허벅지 햄스트링의 유연성이 좋아야 되는 착지 전 자세에서 착지 전 상체가 허벅지에 얼마나 밀착되었는지를 관찰해보면 그 상관관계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조금이라도 멀리 날고 싶으시다면 허리 유연성을 늘리는 좌전굴 운동을 조금이라도 더해서 최상의 가동 범위로 멀리 뛰시길 바랍니다. 허리 유연성이 일정 수준 이상인 경우에 다음과 같은 보조 운동을 병행하면 좋습니다. 벽에 기대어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가슴이 허벅지에 쉽게 닿도록 자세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무릎을 펴서 허벅지가 펴주도록 해주면서 햄스트링이 이완되도록 해줍니다. 보조자가 조금 도와주면서 앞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숙달이 되면 다리를 조금 벌리고 다리 사이로 머리를 집어넣는 훈련을 통해 유연성을 좀 더 늘리는 훈련을 하면 효과적입니다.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체대티비 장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